유... 하! 안녕하세요, 배돈입니다. 드디어 유월 십칠일 바엠 바람의 나라 모바일 바람의 나라 연이 사전 예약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공식 홈페이지도 그렇고 지금 수많은 이벤트들이 엄청 많이 나왔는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메인 화면에 바람의 나라 공식 커뮤니티에 다양한 이벤트 영상 한번 볼까요? 영상 한번 봅시다. 근데 이거 화면 좀 크게 해야 되겠는데?
바람의 나라가 모바일로 나온다. 바람의 나라 연으로 폰생폰사 하세요.
폰에서도 잘 살거라.
바람의 나라 연 모바일로 즐기기 바람.
지금 사전 등록하거라.
잘 만든 것 같은데? 나만 그렇게 느끼냐? 아, 나는, 나는 이거 근데 잘 만든 것 같은데요? 맞지? 아, 근데 솔직히 좀 잘 만든 것 같은데? 자, 사전 등록하기. 이제 사전 등록을 오늘부터 시작하는데, 사전 등록한 사람들한테는 오픈 기념 탑승 환수 다라미를 백 퍼센트 드립니다. 귀엽다. 아, 근데 진짜 도트는 잘 만들었어. 예? 아, 진짜 도트는 잘 만들었어. 확실히 이거 인게임의 그런 것들은 좀 잘 만든 것 같아. 어. 이거를 이제 타고 다닐 수 있다는 거잖아. 근데 제가 close beta 할 때 초록색, 파랑색, 보라색 등급이 있었거든요. 탈 것에. 아마 이것도 있지 않을까. 이것도 아마 기본 초록색일 것 같지, 일 것 같긴 해요. 네. 자, 그리고 저는 이거 보고 느꼈어요. 지금 바람의 나라 모바일에 지금 스폰을 해주는 게임, 넥슨 게임들 총 출동했어요. 이게 엄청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십 대, 이십 대 네이버 인기 검색어인가? 물론 상위권 아니지만 십오 등인가? 그까지 거기에 잠깐 올라갔다 하더라고요. 이거, 이거를 하는 모든 유저들이 바람의 나라를 검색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어떻게 보면은 아이템을 받기 위해서. 던파는 뭐 레전더리 무기 선택 상자, 메이플은 바람의 나라 풀세트 준다 하더라고요. 룩달템인 것 같아요. 이거 그때 카톡으로 봤었는데. 바람에 모든 걸 걸었네. 맞죠? 나도 좀 그렇게 보이던데? 그리고 메이플도 요렇게 캐시템, 룩달템 주고요. 바람의 나라에는 황금 돋보기 세 개 줍니다. 네, 제가 봤을 때 이, 이 세, 욕함, 이 자식들이 나쁜 자식들이에요. 예. 아니, 황보술 꼴랑 세 개 줘? 와. 아니, 이거는, 얘, 여기는 차라리 루-, 신기한 룩달템을 세 개 주잖아요. 이거는, <laughs> 아, 근데, 아, 맞다. 근데 이런 싸구려템 주는 이유가 있어요. 밑에 봐요.
자체적으로 그냥 손잡았어. 자체적으로. 그리고 보면은 풀템 줘. 초상 한 달에 요강 열 개에 투구 갑옷 무기 각인 풀템을 줍니다. 근데 이거 각인이 보면은 올 방무가 아니잖아요. 보면. 근데 괜찮아 보이는데? 제가 그때 현질 십이만 원 해가지고 했던 각인 구슬 알죠? 그거보다는 약간 후져 보이는데 그래도 이렇게 주, 준다고 하네요. 그래서 바람의 나라 피씨 하던 사람들도 이거를 받기 위해서 아마 다들 이거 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직업 소개. 전사. 강인한 체력을 바탕으로 최전방에 나선다. 건곤대나이. 스킬 하나밖에 안 보여줘? 도사, 구름의 희원. 상처를 치료하는 도술의 달인. 도적. 필살검무. 아, 근데 도적은 좀 잘 만든 것 같다. 야월도 들고 있는 모션이랑 모습이랑 필살검무 이펙트랑 마음에 드네. 주술사. 원거리에서 적을 쓰러뜨린다. 헬파이어. 헬도 이거 이미지 개선했죠. 잘 만든 것 같아요, 이것도. 오케이. 자, 왼쪽에 목록 이제 거의 다 본 것 같아요. 이게 다 있고. 원스토어 크로스 이벤트. 자, 원스토어의 바람능력고사. 바람능력고사 일 회차, 이 회차. 구름! 구름의 기원! 혼마술! 아, 도사! 아, 도사! 아. 아! 천, 천, 천오십 원! 아, 천오 원! 아! 천오 원 맞나? 살려주세요! 아, 고맙습니다. <laughs> 살려주세요, 아니야? 이 회차도. 아, 이 회차. 아, 일 회차 끝난 후에 하나. 이거 존나 잘 만들었는데요? 이거, 이거, 이거 개잘 만들었는데? 바람능력고사 맛보기. 이천이십육 바람능력고사. 이거, 이건 이제 원스토어에서 만든 거예요. 바람능력고사 스타트 버튼으로 응시해서 바람 추억을 끌어모아 바람력 테스트를 합니다. 바람력 점수는 순금 노란비서 한정판 부채 경품 응모를 위한 개인정보 입력. 유월 십칠일부터 팔월 이일까지 일 등한테 순금 한돈 두 명 주고요. 천풍선? 아니다. 이거 천풍선 맞나? 인풍죽선 아이가 이거?
금을 주네. 뿌링클 팔십 명. 어? 데모 홍접선? 한정판 데모 홍접선에 천풍선? 근데 솔직히 선풍선보다 데모가 더 땡기는데요. 천풍선은 간지가 안 나는데. 어. 베스킨 라빈스 파인트 백이십 명. 엄청 많이 뿌립니다. 자, 바람능력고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넥스는 다람쥐. 이거 딱 봐도 다람쥐지 뭐. 다람쥐를 뿌려라. 떼창을 부르게 한 몬스터는 다람쥐. 이 단계. 초보자용 사냥터에 등장하지 않는 몬스터는 흑여우 아니야? 흑여우는 여우굴에 있잖아. 어. 삼 단계. 대장간에서 구매할 수 없는 거는 야월도죠. 야월도는 해골을 잡아야 나옵니다. 네, 해골을 잡아야 나옵니다. 물망동 사냥터에서 얻을 수 없는 거는 도깨비굴이죠. 깨빵, 현철중검이죠. 현철중검도 해골이 줍니다. 환두대도, 어, 환두대도가, 어, 맞아. 그, 그것도 그, 뭐, 정명기인가 금마가 주고, 호박은 당연히 주고, 현철중검이죠. 호박 준다! 다음 고기 중 체력을 가장 적게 회복시켜주는 것은? 토끼고기보다 호랑이 고기가 많이, 뱀고기가 많이 차고, 뱀고기보다 호랑이 고기가 많이 차잖아. 고기 조각이, 내가 알기로 고기 조각인 것 같은데? 고기 조각이, 왜냐면은, 옛날에 바람의 나라 공성전 할 때 고기 조각을 주모한테 이백 개를 무조건 샀습니다. 왜냐면은 고기 조각을 빠르게 먹었었거든요. 드르르 먹어가지고 스킬을 할 수 있었어요. 어. 아, 또 저 장제드 안에 저, 저 새끼 또. 다음. 육 단계. 방패를 들 수 없는 양손 무기가 아닌 것은? 현랑부죠. 예, 현랑부 한손 무기죠. 기본 아이가? 너무 쉬운데? 다음 중 왈수기가 판매하지 않는 술은? 작약주죠.
형님 흐뭇하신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 얼굴에 웃음꽃이 피셨군요.
작약주는, 예, 국내성 감옥에 있는 감옥의 그 간수가 팝니다. 이거는 이제 방천화극을, 방천화극 그거 만들러 갈 때 쓰는 거예요. 맞지? 다음 중 부여성에 존재하지 않는 것은? 유령굴 있고, 정갈굴 있고, 물망동 있고, 백륜동 있고. 자, 물망동과 백륜동이거든? 백륜동, 물망동이 부여성에 있고, 백륜동이, 백륜동은 아마 국내성 쪽일 거예요. 맞나요? 자, 다음 구 단계. 다음 중 도호기인 엔피씨의 대사로 알맞은 것은? 예의 바른 놈 잘 살거라. 이거 청왕당 할매고요. 영혼사는 정리 이 번이고, 이 번 일단 나왔고, 영은 생을 얻을지니 정성이 부족하구나. 이거 다 성황당 할매인 것 같습니다.
한두 고개에서 얻을 수 없는 아이템은? 힘의 반지 얻을 수 있고요. 뇌진도도 얻을 수 있어. 한두 고개에서. 삼지창. 삼지창 아니면 뇌진도거든? 삼지창 어디서 먹는데? 삼지창 어디서 먹는데? 뇌진도는 그 천둥부적이랑 좀 연관되어 있던 걸로 내가 기억하는데? 그 물, 나무에 뭐 물 뿌리고 이런 걸로 기억하거든요. 근데 삼지창은 어디서 나온대요? 아니 삼지창은 어디서 나오냐고. 그러니까 뇌진도도 아닌 건 알겠는데 삼지창이 한두, 한두 곡에서 나와? 그러면? 뇌진도가 만약에 정답이면은 삼지창이 한두 곡에서 나오냐고. 세 곡에서 나와요. 한두 곡에가 아니라. 한두 곡에 자체가 세 곡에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한두 곡에가 뭐 한 곡에, 두 곡에, 세 곡에, 네 곡에 다 합쳐서 그거를 한두 곡이라 부르잖아요. 그러면 뇌진도. 아! 바람의 나라 역사의 산 증인이라 나왔는데도 좀 불편하네. 삼지창. 삼지창 해보자. 아! 뇌진도 맞는데 그러면? 토끼고기. 토, 고기 조각. 토끼고기 해보자고? 토끼고기라고요? 그럴 리가 없는데. 이거 토끼고기가 만약에 정답이면은 원스토어 이거 제작자 하신 분 바람 겉핥기로 했다. 공성전까지 안 가본 사람이에요. 공성전 가본 사람이면은 고기 조각 무조건 했거든요. 아! 아, 이거는 아, 빨리 이거 수정해야겠는데? 음, 토끼, 토끼고기, 토끼고기가 오 회복이라고? 토끼고기가 오야? 오십 아니야? 도토리가 십이고 토끼고기 오, 오라고? 고기 조각이 사십 오른다고요? 먹으러 간다. 팩트체크. 잠깐 팩트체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지금 삼일삼삼이다. 삼일삼삼. 토끼고기 먹습니다. 자, 보세요. 삼일육이. 하나, 둘, 오십, 사십팔, 이백십이지. 사십팔, 사십팔? 사십팔? 왜 근데 사십팔이 차? 이거 설마 바람 패치됐냐? 뭐 캐릭터 특성에 비례해서 식사했을 때 회복량이 달라지나? 고기 조각 먹어볼게요. 자, 고기 조각 삼천사백구십구죠? 봐! 십오, 팔, 팔. 이거는 고기 조각 우승인데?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 나이스 브라보 딸딸이. 이거 원스토어 제작자가, 원스토어 저 문제 만드신 분이 고기 조각 어떻게 생긴지도 몰라. 이거 잘못, 이게 봐요. 고기 조각이 아까 무슨 돼지고기처럼 생겼어요. 토끼 봐봐. 이거 말고기인가? 개고기인가? <laughs> 이 고기 조각이 아니고 이게 담비고기라고요? <laughs> 자, 어쨌든 빨리 나 이거 참가해야겠다. 잠시만. 일단 정답은 알았으니까 다들 저 보고 따라 하시고요. 누구나 백 점 맞을 수 있습니다. 자, 현랑부, 작약주, 백륜동, 영혼사, 뇌진도. 자, 어쨌든 백 점 찍었습니다. 네, 이벤트 응모하세요. 바로 이벤트 응모. 바람의 나라 얘기만 나오면 <laughs> 흥분하는 역사의 산 증인. <laughs> 자, 바람의 나라 연을 원스토어에서 시작해 보시겠습니까? 원스토어 사전 예약자 선물, 다람이 환수 오만 금전, 원스토어 한정 이십 퍼센트 할인 쿠폰. 자, 원스토어에서 사전 예약을 하시게 되면,
비스토어 수준 실화냐? 양대 산맥에 비벼도 꿀리지 않는다. 세계 최강자들의 싸움이다.
원스토어에서 사전 예약을 하게 되면 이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줍니다. 다른 데는 안 주는데. 제가 여러분 바람의 나라 모바일에 한 달에 십만 원씩 쓴다고 했죠, 현재. 근데 이 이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받으면은 이만 원을 아낄 수가 있죠. 그러면 저는 십이만 원을 한 달에 현질할 수 있어요. 개이득 아닙니까? 한 달에 예, 십이만 원씩 현질할 수 있어요. 개이득이죠? 이렇게 해서 예, 저는 매달 여기서 십이만 원씩 현질을 하려고요. 예. 원스토어 사전 예약 바로 하기. 오케이. 저는 사전 예약했습니다. 그리고 이 바람의 나라 모바일은 솔직히 원스토어에서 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은 이거 참가하면은 아이템 주죠. 쿠폰 주죠. 그 다음에 아까 순금 주죠. 봐라. 순금 주제, 천풍선 주제, 캐시 오만 원 더 주제.
뿌링클 치킨 주지, 데모 홍접선 주지, 베스킨 라빈스 이백, 백이십 명 주는데요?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되는데요? 치킨 필요 없다고요? 그러면 이거 해서 치킨 줘주세요. 제가 먹을게. 그래서 각종 지금 어쨌든 지금 요점은 뭐냐면은 모든 넥슨 게임이 총 출동해서 바람의 나라 모바일을 밀어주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 정도로 밀어줄 정도면은 갓게임이 될 확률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현질 요소가 많이 없는, 아니지. 이렇게 밀어주는 이유가 뭘까? 어떻게 보면 얘네들이 보증을 서는 거 아닙니까? 이만큼 지금 넥슨의 모든 게임이 총 출동해서 밀어줄 정도면은 한번 인생을 걸었다 이 말 아니야? 넥슨의 인생을 걸었다 이런 느낌 아니야? <clears throat> 이거 관, 과금 막 많이 안 나오고 갓게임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동시접속자 막 모바일인데 막 오십만 되고 이런 거 아니야? 자, 어쨌든 네, 사전 등록 원스토어에서 하시고요. 네, 다들 하시고 보자. 볼 거 다 봤지 이제? 나 이거 이제 요 피씨 돌아다니면서 아이템이나 좀 받을까 생각 중이야. 메이플 이거 용투하고 이거 예뻐가지고. 어? 야, 새로운 영상 올라왔네. 이거 봐야겠다.
그래도 씨엠 연실님만이 알고 있는 핵꿀팁. 자, 그럼 첫 번째 핵꿀팁.
멀리 가지 마세요. 비형 사천문, 비형 사천문 기술을 이용하시면 동서남북 어디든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아, 잘하시네. 아, 네.
스킬 창에서 비형 사천문 누르시면 동서남북이 뜨고요.
자, 빠르게 이동하면? 아.
그리고 여기서 남을 누르시면 바로 남쪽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아, 그러니까 끝과 끝.
B형 사천문에 레벨이 왜 있죠? 예? 이거 억까냐? 지우십시오. 예? B형 사천문 레벨 왜 있는데요?
자, 그럼 핵꿀팁 두 번째.
두 번째, 바람연에서는 가로, 세로 모두가 모두 가능합니다.
가로 세로 모드.
네, 가로로, 세로로 자유롭게.
네네네.
보자. 화면에서 좀 보면서 화면 한번 봅시다. 음... 어? 이거 뭐야? 이거 새로운 마크 아니야 이거? 사신수 마크 있는데요? 물음표 얼굴 얼굴 마크랑 이거 뭐야? 사신수 마크 뭐지? 오른쪽 위에?
아주 특별한 분들 두 분 모셨거든요. 한번 와주시겠어요? <laughs>
네, 저희 개발자분 모셔봤는데요. 박수!
어? 태성이 형 다시 살쪘네? 어, 다시 살쪘네 <laughs> 저요? 어, 다시 살쪘네. 뭐지? 이제 이제 좀 마음이 놓이셨나? <laughs>
건 아니고 네, 저희 기획팀의 가장 막내 친구가
너무 깜찍폭닥한 것 같아요.
젊은 감성으로.
네, 그 네네네.
갈수록 새로운 다람쥐가 나오는 것 같은데요?
이 불꽃 다람쥐 좀.
근데 솔직히 그 기획팀 막내분 이름 작명 센스는 좀 안 좋긴 해. 어, 불솜 다람쥐 이런 거 좀 별로야. 차라리 불다람쥐가 깔끔하지. 솔직히 안 그렇습니까?
불, 불 쏜다.
솔직히 옛날 감성이면 불다람쥐, 뭐 흑다람쥐 이런 식으로 가야지.
도망치면서 계속 공격해가지고 아주 얄미운.
깨문 다람쥐가 뭡니까? 차라리 어? 그냥 뭐, 아 근데 저 핑크색이라서 쟤는 뭐라 해야 되노? 분홍 다람쥐? 이거 분홍 다람쥐도 좀 이상한데.
힐 좀 주세요.
근데 힘 주면서 얘기해주세요. 오, 됐다, 됐다. 아.
누가 라면을 먹, 먹으면서 게임했는지 알 수가 있어요.
통계 어딘데? 아, 오, 이건 좀 괜찮네. 오, 누가 자사 돌리고 꿀 빨아는지 볼 수 있네. 오, 이건 괜찮은데요?
아니, 술사님 뭐
어, 이건 괜찮네.
하신 거야?
오, 요런 거 괜찮지.
수고하셨습니다.
어, 요거는 새로 나온 시스템인데 요 통계 시스템 괜찮네.
네.
저는 손으로 했는데 발한테 지면 무슨 창피야?
아, 이런 근데 둘이 결투 걸면은 따로 무한장으로 텔레포트 시켜서 맞짱 뜨는 거는 진짜 괜찮다. 근데 중요한 거는 피케이가 너무 밸런스가 안 맞아요. 술사랑 도적? 이거 도적이 이긴다. 투명하면 못 잡거든.
자, 술사와 도적 대결 보통 어떻게 되죠?
아, 근데 펌프로 하네. 은신 안 하나?
발에 따라 다른 거.
아, 자꾸 사.
솔직히 솔직히 이거 술사 그냥 가만히 있었다. 가만히 있고 버튼만 눌렀다.
아, 자꾸 사.
씨엠 연실님, 그거 좀 플레이 좀 합시다.
어,
도사네. 이거 도사가 이기지. 도사가 사기거든. 봐봐요. 도사 데미지를 왜 이렇게 만들었어? 이거는 도사의, 도사의 매력을 너무 죽여버린 거예요. 이거 봐. 아, 도사 봐. 지금 피 빨핀데 그래도 저만큼 있는데 무슨 첨을 썼냐 방금? 근데 도사 아니야 방금? 뭐야? 도사가 왜 첨을 쓰죠? 아, 도사가 존나 세. 그리고 첨도 쓰고. 아니 지진이야? 아, 지진이구나. 아, 지진 이펙트 이거 아닌데. 이거는 아닌데요? 좌측 상단에 백열참주 첨이라 적혀있는데요? 도사가 첨? 제 생각에 여러분 꿀빨라면 도사 해야 돼요. 지금 도사 지금 이 정도까지 왔는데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면은 꿀빨라면 도사 해야 된다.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뭐 유저분들께 하실 말씀 있으면 네, 간단하게 말씀해 주세요.
네, 저희 이제 곧 나온다, 곧 나온다 항상 얘기했는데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콤프 특히 너무 인상 깊어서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수행자님들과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laughs> 계속 뭐 말씀해 주시죠.
바람의 나라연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수행자님께서 이제 커뮤니티에 올려주시는 글 저희 개발팀에서 계속 확인하고 있고 어떻게 더 좋은 모습으로 더 재미를 보여줄 수 있을지 노력하고 있고요. 곧 갑니다.
네, 두 분 너무 수고.
아, 근데 이거 피케이는 밸런스만 잘 맞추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쵸? 네. 형님, 형님 따라 사전 예약 오지게 박았습니다. 사전 예약은 여러분 원스토어에서 해야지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능력고사 맛보기 말고 옆에 이것도 있었어요.
바람의 나라 바람의 나라 바람의 나라 바람의 나라 바람의 나라 바람의 나라 바람의 나라
<laughs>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이거 있잖아 있잖아 이분 이거 지금 이 순간에 이 파란색 분 표정 있잖아요. 웃음이 나오는데 웃음 찾는 표정 있잖아요. <laughs> 봐요. 이분 표정이, 이분 표정 봐봐. 웃음이 나오는데 봐봐. <laughs> 아, 시 끊겼다. 다시 다시 다시. <laughs> 아니 이거 마지막에 넘어지려고 한 것도 컨셉이 일부러 한 건가?
바람의 나라 연
마지막에? 아, 너무 아니네. <laughs> 진짜 가방에 넘어졌는데요? 진짜 진짜 가방에 넘어졌는데? 아, 일부러 노린 건가?
바람의 나라 연은 원스토어에서.
찐 혜택 매일매일 챙겨주니까.
칠월 중 공개. 다음, 다음 이벤트 원스토어에서 또 칠월 중에 나온대요. 근데 진짜 바람의 나라 이거 이번 바람 모바일은 원스토어에서 엄청 지금 힘 많이 썼어요. 지금 딱 봐도. <clears throat> 지금 이거 주고 이거 주고 칠월에 또 뭐 하나 본데? 뭐 이벤트 또 자체적으로 하나 본데요? 일단 저는 사전 예약했고요. 다들 해서 이제 이거 언제까지야? 사전 예약 언제까지야? 정식 출시 날짜 공개해라. 칠월 십오일 공식 오픈인 이유. 바람 연 플레이해야만 얻을 수 있는 쿠폰의 입력 마감 기한이 팔월 삼십일일까지. 아, 아 예상 출시일 칠월 십오일 적혀있네 여기에. 일단 바람 연이 출시되고 나야지 그 아까 던파하고 그런 아이템들 받을 수 있나 보다. 플레이를 일단 해봐야 되나 보다. 그쵸? 단오는 구라였습니다. 오랫동안 기다렸는데 한 달까지는 안 갔으면 좋겠다. 근데 야 솔직히 이거 이거는 욕 많이 먹어야 되는 게 이천십팔 년 지스타 때 바람의 나라 연이 나왔거든요. 그때 제가 가서 플레이를 했잖아요. 그 제 유튜브 보면 아실 거예요. 언제야? 일 년 전? 이거다 이거다. 이거 몇 월 며칠이야? 이천십팔 년 십일월 달에 내가 갔잖아요. 근데 그때 이태성 디렉터가 내년, 내년 초인가? 내년 여름에 나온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 여름에 나온다 했어요 원래. 근데 지금 일 년 미뤄졌잖아요.
너무 너무 이거 이거는 너무 욕 많이 먹어야 돼. 팩트, 돈 많은 틀딱들은 리니지 하지 바람 안 한다고? 모르지. 근데 나는 현질 요소 좀 많이 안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로. 그래도 내 생각에 동시 접속자 초반에 존나 많이 찍을 것 같다. 왜냐면은 각종 게임에서 아이템 퍼주기 때문에 넥슨 게임 총출동했잖아. 바람연 플레이 하면은 퍼준다고 하니까 엄청 많을 것 같은데. 초반에는 동시 접속자 한 십만 찍는 거 아니야 진짜로? 그러면 던파, 웨이플 다 들어오면 다 접속할 텐데? 아 근데 나 진짜 직업 도사 할까? 도사가 너무 사기인데. 지난 클베 때도 도사 사기였거든요. 그럼 도사, 저 원래 도적하고 싶었거든요. 하긴 근데 방송하는 새끼가 도사하면 안 되지. 도적한다. 나는 그냥 도적할게. 어, 운영자님 혹시 그 방송 보고 있습니까? 뭐 바람 모바일 방송하는 사람 저밖에 없으니까 보고 있겠죠? 도적 세게 나와주십시오.